Hello everyone. Welcome to Weather English. I'm 지영 and thank you all for joining the show. 안녕하세요. 최지영입니다. Weather English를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주에는 봄의 상징이라고 하는 꽃들과 관련한 기분 좋은 문장들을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봄과 함께 또 봄에 피는 꽃과 함께 찾아오는 조금은 기분 나쁜 것들에 대해서 정리해 볼게요. 내용과 상관없이 영어는 쉽고 재미있으니까 즐겁게 시작해보죠. Let's start the show. 오늘은 봄에 꽃과 함께 찾아오는 불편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요. 그 전에 지난주에 했던 꽃 이야기 한 문장만 더 만들어 보고 시작해 볼까 해요. 지난주에 봄하면 떠오르는 벚꽃, 개나리, 진달래에 대해서 문장들을 만들어 봤는데 실제로 봄을 알리는 꽃 중에는 다른 꽃들도 있죠. 예를 들면 수선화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그 문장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요. 수선화는 Seven Daffodils 라는 노래로 영어로도 잘 알려진 꽃 이름 중에 하나죠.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수선화는 daffodil, daffodil. 수선화는 봄에 제일 먼저 피는 꽃 중에 하나다 라고 한다면 Daffodils are among the first flowers in bloom in the spring. Daffodils are among the first flowers to bloom in the spring. 오케이. 그럼 꽃이랑 함께 등장하는 몇몇 사람들에게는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꽃가루에 대해서 생각해 볼게요. 꽃가루는 영어로 pollen, pollen 이라고 해요. 이렇게 말해보죠. 씨앗과 꽃가루는 바람을 타고 퍼진다. 씨앗은 seed, 퍼지는 건 spread를 이용하면 되니까 씨앗과 꽃가루는 바람을 타고 퍼집니다. Seeds and pollen are spread by the wind. Seeds and pollen are spread by the wind. 이렇게 바람을 타고 퍼지는 꽃가루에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은 봄이면 좀 힘들어하죠. 꽃가루 알러지는 쉽게 단어 그대로 pollen allergy 라고 하셔도 되고 건초열이라고도 하는데요. hay fever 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 그럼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pollen allergy를 이용한 문장을 먼저 만들어 보죠. 나는 꽃가루 알러지가 있습니다. I have a pollen allergy. I have a pollen allergy. 또는 알러지가 있는 이라는 allergic 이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I'm allergic to pollen. I'm allergic to pollen.
이번에는 hay fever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죠. 그녀는 꽃가루 알러지로 고생하고 있어. 콧물이 멈추지 않아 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콧물이 흐른다 라고 표현할 때는 run 동사를 이용하시면 되고, 멈추지 않는다 라는 문장을 만들면 되겠네요. 자, 그럼 해볼까요? 그녀는 꽃가루 알러지가 있고 그녀의 콧물이 멈추지 않아. She has hay fever and her nose doesn't stop running. She has hay fever and her nose doesn't stop running. Run 이라는 동사는 이렇게 콧물이 흐른다 라는 표현에도 쓸 수 있지만 유전이다, 가족들 사이에 전해진다 라고 말할 때도 쓰는 표현이에요. 그럼 이런 문장도 말할 수 있겠죠? 알러지는 유전이다. 가족들 사이에서 전해진다. Allergies run in the family. Allergies run in the family. 조금 더 구체적으로 꽃가루 알러지는 우리 가족 전체가 알아. 유전이야 라고 표현해 볼까요? Hay fever runs in my family. Hay fever runs in my family. 알러지가 있으면 흔히 두드러기가 생기죠. 두드러기는 뭐라고 할까요? Rash 라고 하거나 hive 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벌집을 hive라고도 해요. 그래서 두드러기라고 표현할 때는 단수로 쓰기도 하지만 주로 복수로 활용을 많이 해요. 문장으로 만들어서 익혀볼게요. 그는 온몸에 두드러기가 돋았다 라고 말한다면 He has a rash all over the body. He has a rash all over the body. 또는 hives를 써서 He has hives all over the body. He has hives all over the body. 으, 마지막 문장은 말만 해도 저도 막 가려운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렇게 봄에 꽃과 함께 찾아오는 꽃가루 알러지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매년 봄마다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들이겠죠? 정리 잘 해두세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도 마찬가지로 쉽고 재미있는 영어 표현들과 함께 다시 찾아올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the show and see you all next week. Bye!